안녕하세요. 오늘은 엘리베이터 고장 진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총 다섯 가지 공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기계실입니다. 두 번째는 승강로입니다. 세 번째는 피트입니다. 네 번째는 카입니다. 다섯 번째는 승객이 타고 이용자가 타는 승강장입니다. 엘리베이터 점검자는 이 다섯 가지 구역에서 일어나는 고장을 처리하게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살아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움직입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민감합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안전합니다. 이 엘리베이터가 움직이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안전입니다. 안전은 먼저 세 가지 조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안전 스위치가 정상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카문 스위치가 정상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모든 승강장문 스위치가 닫힌 상태로 정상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이 모든 스위치가 닫힌 상태로 정상 위치에 있을 때 엘리베이터는 안전이 확립되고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움직일 때 크게 두 가지 동작을 합니다. 첫 번째는 카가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 상하 동작을 합니다. 두 번째는 문이 열리고 닫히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동작을 하는 동안 고장의 종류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운행 정지 고장입니다. 말 그대로 엘리베이터가 정지되어 움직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카 위아래 동작 이상입니다. 세 번째는 문 열림 닫힘 동작 이상입니다. 네 번째는 소음입니다. 소음은 엘리베이터가 움직일 때 주로 기계 부품에서 발생합니다. 다섯 번째는 민원입니다. 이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인 운행 정지와 카 상하 동작 이상과 문 열림 닫힘 동작 이상 고장이 발생되었을 때 고장을 진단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결함 확인 장치를 통해서 에러 확인을 합니다. 두 번째는 고장 증상 확인을 합니다. 세 번째는 테스터기를 활용해서 전원 확인을 합니다. 네 번째는 테스터기를 활용해서 접점 확인을 합니다. 에러 확인 방법과 증상 확인 영상은 제 채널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영상을 수집할 계획입니다. 테스터기 활용을 하는 영상은 테스터기를 활용해서 전원 확인과 접점 확인을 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엘리베이터 고장 진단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